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레이드 볼을 할 거예요. 이거 뭐 대충 해봤더니 노잼 같더니 해봤는데 재밌습니다. 노잼 같던 게임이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네요. 아까 전에 한 이 킬 정도 했고 오늘 처음 해봅니다. 이거. 어, 배경음악이 없는 것 같군요. 이렇게 여기에서 투표를 하는 것도 있는데 투표도 합시다. 클래식. 클래식은 뭐 개인전 같죠? 클래식은 개인전이죠. 개인전, 개인전. 자, 일단 태어나자마자 중앙으로 달려갑니다. 오! 블레이드 볼. 오, 어려웁니다. 아! 아니, 죽었네. 죽었습니다. 죽었어. 아, 아까워. 아깝습니다. 꽤 아깝네. 이거 딱 세 판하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네 판하고 끝날 예, 예정이네요. 어, 그러네요.
야, 여러분, 이거, 어! 아! 이 친구 잘했습니다. 꽤 잘했는데, 오, 우리 친구가 이렇게 잘하네요. 친추는 끊고요. 어, <laughs> 친추 끊으면 되는데요. 네, 친추 좀 끊었습니다. 이 친구 이름이 티아이피네요. 티아이피. 오. 중앙으로 달려가는 게 좋습니다. 누구 한 명 좀. 이 공이 제 앞에 이 주면에 왔을 때 탁 이걸 해야 됩니다. 그런 것 같은데 대충 느낌을 알았습니다. 어? 공 왜 이러지? 아! 이거, 이거, 이거 에바, 이거. 이거 아닌데? 방금 아니었습니다. 저건 좀 심했다. 공 저거 왜 이러지 했는데, 아, 공이, 공 저거 왜 저러, 무슨 스킨이 있나 보네요, 저는. 이건가? 공을 궤도에, 이거 같네요. 이 공을 일단 올리고 누구한테 이 쏘고 싶은 사람이 쏘고, 안, 그, 아닐 수도 있는데. 폭발. 능력이네요. 능력 이 중에 하나인데 뭐가 있을 것 같네요. 이거 같은데요. 이거 같은데요? 오, 올. 그 공이 한 이쯤 왔을 때 이렇게 하는 게, 이렇게 이거 누르는 게 좋은데, 코드가 있네? 코드. 뭐야. 저 이거 너무 못해요. 처음에서, 어! 너무 못합니다. 너무 못했어. <laughs> 이거 좀 아닌데? 이제 이거 막판하고 끝냅시다. 네, 그렇고요. 어? 얘 눈 뭐야? 아바타 볼까? 얘 눈. 눈 이거 뭐야? <laughs> 무섭잖아. 아, 이 친구 뭡니까? 방금 춤췄는데? 이 친구 춤췄으면, 어? 아까 그 친구가 또 이겼네요. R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. R? 이 친구인가? 이 친구는 죽었는, 이 친구는 죽었는데? R 뭐였지? 닉네임인가? 아, 진짜 이름인가 닉네임인가? 올. 공이 막 날라옵니다. 공이 막 날라오는데요? 컷! 오케이. 와, yes! 컷! 잘한다. 잘한다. 음, 음, 음. 공을 잘 봐야 됩니다. 이거 공 게임이라 공을 잘 봐야 돼요. 안, 죽, 안 그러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. 속도 빨라진다요. 아, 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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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. 아, 방금은 좀 에바였다. 공을 잘 못 봤어요, 제가. 네, 처음에서, 어, 처음에서 잘 못하는데요. 어? 돌릴 수 있다. 뭐가 나올까요? 오! 이게 뭡니까? 어. 뭔지를 모르겠는데? 여기 가볼까? 이건가? 이건가? 이거 같은데? 방금 이게 나왔잖아요. 여기에 있나? 없는데? 설마 여기 잡을 때 코인을 두 배로 주는 거 아닌가요? 그런 거 같은데? 아니잖아. 잠깐만요. 어? 꺼졌다 켜졌다 하네. 사 팀. 얘 두 팀 하고 싶은데 두 팀.
아니, 두디. 개인전이네. 어? 나 왜 우리 안 갔어? 나 왜 안 갔어요? 아니, 왜 안 갔어요? 오늘은. 아니, 안 가서 억울해요. 이거 끌 거예요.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